제가 진짜 정말 여러분들에게 자부할 수 있는 거는 그냥 말만 그런 게 아니고 실제로 많은 비용을 들여가지고 저에게 컨설팅을 받음으로 인해서 제가 정말 잘 사시는 분들의 집, 정말 힘드신 분들의 집을 다 다녀봤다라고 자부할 수가 있을 겁니다. 다 다녀본 게 아니고 진짜 많이 봤다라고 자부할 수가 있고 전국에 있는 많은 집들을 다녀봤는데요. 잘 되는 집, 못 되는 집 가보면은 진짜 명확한 차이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바로 이 내용입니다. 부잣집과 가난한 집의 명확한 차이점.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은 정말 진짜로 잘 되는 집들, 진짜로 잘 되지 못하는 집들의 그 핵심적인 부분들을 제가 정리해 드릴 테니까 이것을 삶에 적용하는 것, 그게 정말로 중요한 겁니다. 그냥 듣고 흘려 넘겨버리면은 지금처럼 살게 되는 거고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을 삶에 적용하고 지금 당장 행동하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을 부자의 삶으로 안내해 드리는 겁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들을 부자의 길로 안내해드리고 있는 머찌동 컴퍼니의 대표 머찌동입니다. 풍수 인테리어 전문가로서, 그리고 여러분 많은 분들에게 풍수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는 전문가로서 오늘 진짜로 귀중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부잣집과 가난한 집을 가르는 그 차이점에 대한 부분인데요. 자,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하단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부분들 꼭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부잣집과 가난한 집의 첫 번째 차이점은 바로 이 현관입니다. 현관 딱 들어가자마자 느끼게 되는 겁니다. 뭐 외향적인 큰 평수의 집은 집이거나 혹은 큰 호화로운 주택 같은 경우에 그런 외향적에서 느껴지는 그 큰 차이점이 아니라요. 그 집안에서 그 사람들이 잘 되는 집, 그리고 그 집안에서 그 사람들이 못 되는 집 같은 경우에는 현관문만 딱 열어봐도 바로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실제로 잘 안 된다라고 해서 저희에게 요청을 해서 간 집들은 대부분 다 현관부터 쾌쾌한 냄새부터 해서 지저분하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어두운 측면도 있고 다 갖추어진 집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게 아니라 지금 많은 것들을 누리고 계시고 앞으로도 잘 될 수 있는 여지를 가지고 계신 분들일수록 현관이 더욱더 깨끗하고 잘 가꾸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우리가 상가를 통해서도 알 수가 있는 게 장사 잘 되는 집들 치고 앞이 지저분한 집 없습니다. 그리고 장사 안 되는 집 치고 대부분 앞이 지저분한 경우도 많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아마 그런 분들이 계실 겁니다. 아유, 우리 집은 앞에 맨날 깨끗하게 하는데 왜 이렇게 장사가 잘 안 되죠? 라고 한다면은 뭐 물론 다른 안에 내부적인 구조라든지 입지라든지 그리고 현실적인 마케팅적인 부분이 부족한 부분일 수가 있을 겁니다. 다만 입구가 지저분한 경우에 여러분들에게 진정으로 마이너스가 될 수 있다라는 측면을 강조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진짜로 부자로서 잘 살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오늘 당장 현관부터 깨끗하게 청소하고 밝게 꾸며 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로는요, 책입니다. 이 책이라는 거 우리가 맨날 말로만 뭐 책 책 그러는데, 근데 진짜 집에 가보니까 솔직하게 진짜 말씀을 드리면은 책을 집안에 많이 가져놓으신 분들일수록 뭐 잘 되는 것도 잘 되는 건데요. 이분들이 대체적으로 인격적인 교양이 높다라는 것을 저는 체감을 합니다. 여러 가지 말투라든지 저희를 대하는 행동이라든지 그런 인격적인 부분들을 저희는 당연히 사람들을 많이 만나다 보니까 평가할 수밖에 없는데요. 집안에 책을 많이 갖추어 놓은 분들일수록 이런 빈부의 차이를 떠나서 기본적인 사람의 격이 높은 경우가 많더라라는 것을 저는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격이라는 것은 무조건 재물운과 연관된 것은 아닙니다만은 격이 높은 사람일수록 그 사람의 삶의 질 자체가 높다라는 것은 정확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삶의 질이 내가 먹는 음식이라든지 내가 사는 동네가 좋다라는 것보다는 그 사람이 살아가는 인생을 대하는 마음가짐, 그리고 남들이 나를 바라봤을 때 나를 평가하는 그러한 정도를 나타내는 게 바로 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격조를 높이고 싶다라면은 반드시 꼭 집안에 책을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왕이면은 여러분들이 진짜 읽는 책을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냥 장식용으로 책을 꽂아 놓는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정말로 읽는 책, 그리고 자녀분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가 진짜 계속해서 읽을 수 있도록 책을 읽을 수 있는 환경을 조성을 해주는 것이 좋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더 강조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바로 금고입니다. 잘 사는 사람들, 소위 말해서 넓은 평형대에 사시는 분들, 여유로움을 갖추고 계신 분들은 대부분 집안에 금고가 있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로 지금 삶이 팍팍하신 분들은 이 금고 자체가 하나도 없습니다. 이거는 진짜 100% 제가 없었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내가 돈이 없으니까 금고가 없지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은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가난해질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 금고 자체가 나에게 운을 가져다 주고 이 금고를 갖춰놓음으로 해서 이제 앞으로 돈이 들어온 일들이 만들어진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금고를 챙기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 이 금고만큼은 여러분들이 무조건 집안에 꼭 두시기를 강력히 권해드립니다.
네 번째로는요, 바로 주방이죠. 이 주방도 제가 딱 주방에 돌아봤을 때 딱 요거 하나 보면은 그 집 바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은 바로 수도꼭지입니다. 수도꼭지 주변에 물때가 얼마나 끼어 있는지에 따라 그 집의 재물운이 많거나 적다라는 것을 바로 알 수 있다라고 저는 자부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수도꼭지라는 것, 그리고 주방에 있는 수도꼭지라는 것은 재물운을 관장하고 있고, 그만큼 그 집의 주인이 얼마나 내 집을 잘 관리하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물론 잘 사는 사람들은 집에 사람 불러가지고 청소해 주겠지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잘 사는 사람들이 그렇게 집안에 사람을 불러서 청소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 역시나 그 사람들이 그렇게 잘 됐기 때문에 또다시 더 잘 될 수 있는 그러한 방법들이 열리는 것 뿐입니다. 사람을 쓰고 안 쓰고를 가지고 가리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그것을 남을 통하든 내가 직접 관리하든 그것을 어떻게 관리하고 있느냐, 그것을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 주방이 더럽거나 싱크대 주변이 더럽다고 한다면 깨끗하게 관리하시길 바라겠고, 물때 물얼루 꼭 지우셔가지고 재물운 가득한 주방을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로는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재물운이 새어나가는 공간입니다. 이 화장실 자체가 집안의 재물운을 관장하는 공간이다라고 하는 어떤 전문가분의 말도 있겠지만은, 하지만 전통적으로는 화장실 자체는 옛날에 집 밖에 배치를 해놓은 만큼 나쁜 요소를 갖춘 공간이라는 것은 옛날부터 있어왔던 당연한 이치 중에 하나입니다. 내 집안에 있는 이 화장실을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한다라는 건 정말로 중요하니까 꼭 잘 챙겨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여섯 번째로는요, 부잣집과 가난한 집을 가르는 그 차이점, 바로 식물입니다. 식물에 애착을 가지고 식물을 잘 키워내는 사람치고 심성이 나쁘신 분들 없으시고요. 또 식물을 많이 여러분들이 집안에 잘 갖춰 놓으면은 그만큼 좋은 기운, 공기 정화하는 것뿐만 아니라 생기도 함께 돌기 때문에 집안에 적절한 공간에 식물을 잘 배치해야 되고요. 잘 사는 집과 못 사는 집은 이 식물을 어떻게 배치하느냐에 대해서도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너무 많이 식물을 두는 것은 또 좋지 않습니다. 많은 것은 오히려 부족한 것만 못하기 때문이죠. 적당한 정도 거실이라든지 발코니 주변에 이렇게 식물을 두는 거는 괜찮습니다만은 여러 화장실이나 안방 같은 곳에 식물을 둠으로 해서 여러분들의 집에 운을 갉아먹는 일은 없도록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부잣집과 가난한 집의 차이점들에 대해서 쫙 정리를 한번 해드려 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집은 지금 어떻습니까? 부자가 될 수 있는 요소를 잘 갖추고 있습니까? 만약 지금 그렇지 않다라고 느껴진다면 지금 당장 행동하시고 지금 당장 마음을 바꾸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부터 운을 쌓아나가면 되니까 절대 조급해하지 마시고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는 수많은 삶의 기회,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그 기회를 잡느냐 못 잡느냐가 바로 이 지금의 여러분들의 행동에 달려 있는 겁니다. 제 영상 보시고 바로 지금 실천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번엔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새롭게 이사를 가는 날, 여러분들이 새롭게 사업을 시작하는 날, 그리고 집수리하는 날 모두 다 풍수의 영역입니다. 대통령 풍수자문의 마스터님의 지혜와 그리고 4대째 내려오는 저희 가문만의 특별한 방법으로 여러분들에게 택일단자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택일단자 신청하는 방법은 저희 머찌동의 멋진 공간이든 천송조 명품 풍수 채널이든 두 채널의 영상을 보시게 되면은 밑에 하단 고정 댓글에 이렇게 고정 댓글이 나와 있습니다. 이 고정 댓글에 밑에 더보기를 눌러 보시면은 이렇게 쭉 내려가셔서 택일단자 신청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게 된다면은 바로 홈페이지로 들어가게 되고요. 택일단자에 대한 간단한 안내사항과 택일단자 견적이 안내되어 있습니다. 다 확인을 하셨다면 컨설팅 신청을 누르겠습니다. 그러면은 컨설팅 신청 페이지가 나오게 되고요. 밑에 여러가지 인적 사항들 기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사든 개업이시든 집수리든 그리고 이장을 하시는 분이든 꼭 저희 머찌동 컴퍼니 그리고 마스터님의 지혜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을 평안하게 이끌어 가시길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